오늘 예산군 고덕면 고덕초등학교에서는 고덕면 주민자치어울림마당과 주민자치 프로그램 발표회가 삼백여 명의 면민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개최됐습니다. 행사장에는 다양한 체험 부스가 마련돼 주민들이 직접 프로그램을 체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역 가수인 유도현 양의 흥겨운 무대도 이어지며 행사 분위기는 한층 무르익었고, 주민자치위원회는 올여름 수해 피해를 극복하고 한자리에 모인 면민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고 지역 공동체의 회복과 화합을 강조했습니다. 작은 면 단위에서 마련한 행사임에도 불구하고 체계적인 운영으로 주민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국민의례를 진행하던 사회자가 국기에 대한 경례 후 애국가 제창을 생략하겠다고 밝힌 뒤 주민들이 애국가를 부르면 틀릴 수 있어 생략한다고 재차 언급해 국가관을 의심하게 하고 주민들을 무시한 듯한 태도로 비춰지며 현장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습니다.
또한 오늘 행사를 위하여 많이 도움을 주신 각 단체 및 기관장님, 이 행사를 준비하시느라 수고하신 주민자치위원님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 문제와 관련해 행사를 주관한 단체와 고덕면 행정복지센터는 향후 유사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행사 진행 과정 전반을 점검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산미디어뉴스 손상혁입니다.